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조금 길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오늘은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으로 시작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제 말씀 본문만 떼어놓고 생각하면 마치 교회에서 어떤 사람이 잘못하면 교회가 어떻게 치리해야 되는지 뭐 그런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처럼 볼 수도 있는데, 이게 전체적인 마태복음 십팔 장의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이 아니라고 했죠. 마태복음 전체적인 그 십팔 장 전체의 내용은 시작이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어린 양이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바로 그 잃어버린 양과 같습니다 라고 하는 지금 흐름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혹시 아니면 우리가 어떤 대인관계를 할 때 누군가 우리 앞에서 잘못된 어떤 행동을 할 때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생각은 나도 저 사람과 크게 다를 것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차량 운행하면서 오는데 저 백제교 한 중간에서 어떤 할머니 한 분이 길로 이렇게 이제 막 걸어서 이렇게 막 꼭 막 술 취한 사람처럼 이렇게 막 가는 거예요. 검은 옷을 입고. 그래가지고 이제 오다가 일일이에 또 우리는 또 신고 정신이 투철한 <laughs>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일일이에 신고를 해가지고 백제교 경찰서에서 규암 방면으로 넘어가는 그 중간에 할머니 한 분이 검은 옷 입고 이렇게 휘청휘청하고 있다. 그래서 신고를 했는데 이제 방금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혹시 이분 어디 사시는 분인지 아냐고. 그래서 저 어떻게 알아요? 제가 그분이 어디 사는지. 근데 이제 보면 뭐예요? 그분도 그분이 어디 사는지를 잘 모르니까 경찰 아저씨가 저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그런 분들을 보면 우리가 어떤 눈으로 봐야 되냐 말이에요. 저게 미래의 나다, 이렇게 봐야 된단 말이에요. 저게 미래의 나다. 그래야 뭔가 마음에 귀찮다, 아이 뭐 저런 사람들 저렇게 돌아다녀, 이런 생각이 안 들죠. 저게 나야. 저게 저때 되면 내가 저럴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오늘 말씀도 보면은요, 베드로가 느닷없이 예수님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으로 시작해요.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아멘. 방금 예수님께서는 지금 어떤 사람이 죄를 범하거든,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이렇게 시작되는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끝으로 가면서 점점 뭐, 한, 어, 네가 직접 가서 얘기해라, 두세 사람 데리고 가서 얘기해라, 교회가 가서 이제 얘기를 해라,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 미워하고 그 사람 욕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둬라, 이런 이제 이야기였단 말이죠. 그러면 그게 어떤 눈으로 보면 아, 잘못한 사람을 그렇게 치리하라는 이야기구나 라고 들릴 수 있는데, 바로 이어지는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하는 질문을 보면 베드로는 지금 앞에 있는 질문이 어떻게 들렸다는 거예요? 아, 용서해 주라는 이야기인가 보다, 이렇게 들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 그러면 우리가 누군가가 잘못을 범하면 얼마나 용서해 줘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어린 양, 어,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너희가 길 잃어버린, 어, 양이 너희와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우리를 어느 자리로 인도하느냐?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나도 저 상황이 되면 저럴 수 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아, 예수님, 우리가 형제가 죄를 범하면 그럼 얼마나 용서해주면 됩니까? 한 일곱 번쯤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요. 당시에, 당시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하고 다녔던 바리새인들, 또 많은 그런, 어, 랍비들, 그 선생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했냐면, 누군가를 세 번 정도 용서해주면 그건 정말 훌륭한 일이야. 세 번 정도 용서해주면 충분해. 이제 그것으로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에 세 번 정도 용서해주는 거, 어, 그 정도면 돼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을 세 번 용서해 주는 것도 어렵잖아요, 사실은. 한 번 용서해 주는 것도 어렵고 두 번도 어려운데 세 번은 더 어렵단 말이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베드로가 몇 번을 더 했어요? 네 번을 더해서, 그래, 우리 유대인들은 칠을 좋아하지. 완전수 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칠 일을 상징하는 칠. 그래, 예수님, 제가 보통 랍비들도 세 번 정도 용서하는데 제가 한 일곱 번 정도 용서하면 어떻게 예수님 좀 괜찮지 않겠습니까? 칭찬 듣고 싶어서, 베드로가 <laughs> 정말 일곱 번 용서했다는 게 아니고요. 칭찬 듣고 싶어서 최대한 목표치를 잡아서 일곱 번 정도면 괜찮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베드로야, 네가 일곱 번 용서하는 걸 얘기했잖아. 그런데 일곱 번씩 몇 번이요? 일흔 번까지도 해라. 그러면 칠칠에 사십구에 공 하나 붙이면 사백구십 번이죠. 한 사람에 대해서 사백구십 번이에요. 이게 너의 평생에 사백구십 번만 용서하면 돼. 이래도 지금 사백구십 번이 만만한 숫자가 아닌데 한 사람에 대해서 사백구십 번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 명이 출석하는 교회 담임 목사는 자기 교회 교인들만 용서해도 사백구십에다가 만을 붙이면 몇, 몇 번이죠? <laughs> 사백구십만 번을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그럼 이 얘기는 횟수를 지금 정해놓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횟수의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너희는 다 용서해줘도 괜찮은 사람들이다. 끝까지 용서해줘도 된다. 라고 하고 말씀을 끝내신 다음에 바로 이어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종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그 종의 비유, 이것에 담고 있는 내용이 처음에 이렇게 시작돼요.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아멘.
방금까지 예수님이 용서 얘기를 베드로랑 했잖아요. 근데 그 용서에 대한 이야기 연장선상에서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의 이야기가 연결이 되는데 요 사이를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이어가고 있느냐? 거기가 천국이라는 거예요. 용서가 천국이라는 거예요. 용서가 천국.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천국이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천국이고 그 용서의 집합체가 천국이라는 거예요. 거기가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가 나오는데 우리가 뭐 그 비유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우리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아멘. 어떤 사람이 이제 이 사람도 보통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빚을 이렇게 많이 질 정도니까 일만 달란트는 뭐 일조 팔천억 정도 되는 돈이라고 누가 그렇게 그때 가치로 환산을 해놨던데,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갚을 수 없는 정도의 빚인 거죠. 개인이 뭐 임금한테 질 수 있는 빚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로마의 황제에게 유대의 분봉왕이 뭔가 빚을 졌다라는 식으로 어떤 그런 엄청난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마만큼의 빚도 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빚이에요. 그러니까 표현은 종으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종도 보통 사람은 아닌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임금에게 불려갔어요. 너 빨리 돈 내놔. 내 돈 내놔. 일만 달란트 빌려간 거 내놓으라고. 근데 이 사람이 뭐가 자기 생각대로 잘 안 됐나 보죠? 그러니까 빚을 못 갚고 이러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임금이 저 사람 다 이렇게 저렇게 해서 저 사람 몸도 아내도 자식들도 뭐 다 팔아서 갚게 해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임금 앞에 엎드려서 참으세요. 제가 다 갚겠습니다. 시간을 주세요. 이러고 막 쩔쩔매면서 눈물 콧물을 흘리니까 그 모습이 안쓰러웠다는 거예요. 참 그 보통 사람들은 그런 거보다 이 사람의 안쓰러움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먹어버린 내 돈만 보인단 말이에요. 보통은 그래요. 그래서 보통 사과하면 잘 못 받아줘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얼마나 손해를 받느냐, 이게 지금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가득히 차서 저 사람이 지금 막 눈물 콧물 흘리고 그렇게 막 어, 비굴한 행동을 해도 그게 전혀 아무렇지가 않은 거예요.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있어도 흠, 내가 그런다고 용서해 줄 줄 알고 그 사람 머릿속에 지금 뭐만 있는 거야? 내가 피해 입은 것만 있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그래요.
그런데 이 임금이, 이 임금은 뭐 일만 달란트 정도 안 받아도 아무렇지 않은 사람인가 보죠. 그래, 쟤 저렇게 눈물 콧물 흘리면서 저렇게 애원하고 사정하는 걸 보니까 내 마음에 불쌍한 생각이 들었다. 불쌍한 생각. 어떤 불쌍한 생각이 어떻게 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도 누군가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아니 나도 옛날에 저랬는데, 혹은 나도 앞으로 저럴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그래도 그 안에 있으면 좀 용서의 여지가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십팔 장에서 계속 흘러오는 거잖아요. 내가 나도 어린아이야, 나도 잃어버린 양이야 라고 하는 그 생각이 있으면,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을 때도 그런 생각이 있으면, 나도 저 사람과 다를 것이 없어 라는 생각이 있으면 어쨌든 용서할 수 있는 좀 실마리가 있지 않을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 임금은 왜 용서해 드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 사람이 불쌍하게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쨌든 그 빚을 탕감받았어요. 일조 팔천억이라고 하는 빚을 탕감받았어요. 와, 이 사람이 밤에 잠은 잤을까요? 이게? 임금이 얼마나 힘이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 빚을 지고 말이죠. 어깨가 짓눌려가지고 그냥 막 허덕이다가 아주 그냥 하늘로 펄펄 날아갈 것 같았을 것 같아요. 임금을 만나고 돌아오는데 발걸음이 얼마나 가볍겠습니까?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누구를 만나요? 자기한테 돈 빌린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을 또 만나요? 만나기는. 근데 이제 비유에서 나오는 이야기니까 반드시 만나야 될 사람이죠. 만났는데 그 사람은 이 탕감받은 사람에게 얼마 빚진 사람이냐면 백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에요. 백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성인 남성 하루 품삯이에요. 요즘에 인건비가 올라가지고 막 사람들이 많이 힘들다고 하고, 또 인건비가 올랐다고 해서 또 일할 데가 없다고 하기도 하고 뭐 여러 뭐 일이 있는데, 그래서 옛날에는 설교 시간에 아주 옛날에는 백 데나리온을 환산할 때 하루에 일당 오만 원으로 계산하다가 <laughs> 그 좀 지나서는 십만 원으로 계산하다가 요즘에는 이십만 원으로 계산해요. 우리가 세월이 빨리 흘러가는 걸 느낄 수가 있죠. 그럼 이십만 원으로 계산을 했을 때 백 데나리온, 백 데나리온은 얼마예요? 이천만 원이에요. 이천만 원. 아니, 이, 이십만 원, 이백만 원, 이천만 원이죠. 이천만 원. 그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 일조 팔천억 원을 탕감받았어요. 그러면 너무 많은 빚을 탕감받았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이천만 원 빌려간 사람한테 너 갚지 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laughs> 만약에 그거 할 수 있다고 지금 생각이 들면은요, 우리는 사실 용서 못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바라볼 때 내가 지금 이천만 원을 받으면 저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없을까? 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 용서 못 해줄 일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어떤 예화를 대할 때는 그렇지, 저 사람 참 이상하네. 방금 일만 달란트 탕감 받았는데 그거 백 데나리온을 그 용서 못 해줘? 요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하면 그럼 우리는 그거 용서해 줄 수 있느냐? 이천만 원 받을 거 있는데 그거 안 줘도 돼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미안, 말 못 한다는 거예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아이 목사님 무슨 얘기예요? 우리 이천만 원 정도? 일만 달란트 탕감 받았으면 이천만 원 정도 탕감해 줄 수 있죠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사실 따지고 보면 이 세상에 용서 못할 게 없다니까요. 거의 용서 못할 게 없어요. 누가 길에 가다가 여러분들 뺨을 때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 뺨 한 대 때려놓고 합의합시다. 제가 이천만 원 드릴게요. 용서 안 할 것 같으세요? <laughs> 대부분의 일들이 그게 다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그게 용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사람이랑 우리랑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큰 차이가 없어요. 우리는 그거 용서 못 하잖아요. 이천만 원이 웬 말이에요? 우리는 이십만 원 빚진 사람, 이백만 원 빚진 사람도 가만히, 아니 도, 돈을 그렇게 실질적으로 빌린 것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말로 나한테 무슨 그냥 말 한마디 던진 것 같고도 그냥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렇게 벌벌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람이 이천만 원을 이백, 백 데나리온은 받아야 되겠나 봐요. 그래서 너 언제까지 갚어 이게 아니라 내가 아주 오늘은 너를 아주 그냥 끝장을 볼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 백 데나리온 가진 사람을 끌고 가서 옥에 가두었다는 거예요. 옥에 가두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사람들이 아유 저거 저거 말이야. 자기는, 자기는 주인한테 일만 달란트를 탕감 받았는데 어? 자기는 백 데나리온을 저거를 해결을 못 해가지고 결국에는 저렇게 어, 옥에 사람을 가두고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 옥에 갇힌 사람을 불쌍하게 여겨서 주인한테 일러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아멘.
임금님이 화가 났어요. 왜 화가 났을까요? 임금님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백 데나리온 가진 사람을 용서하지 못했던 그 행동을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야, 내가 저 사람한테 베푼 것을 저 사람은 한 개도, 한 개도 감사하고 있지 않구나. 저 사람에게는 이것 자체가 별로 기쁨이 되지 않구나. 내가 용서해 준 바로 그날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어? 내가 저를 용서해 준 것이 너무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한 그런 조건이면, 그게 그렇게 큰 가치라면 저 사람도 용서해 줄 수 있어야지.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해 준 행동이 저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라는 생각이 들은 거죠. 그래서 기분이 나쁜 거예요. 소중하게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어떻게 합니까? 임금이 다 갚을 때까지 오게 가두라는 거죠. 그럼 뭐 이제 죽은 거죠, 뭐. 그럼 예수님께서는 왜 예수님 일곱 번 정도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아니다. 일곱 번씩 일흔 번 용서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왜 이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의 그 비유를 우리에게 들어주시느냐? 천국이 이런 곳이라는 거예요. 천국. 천국은 어떤 곳이에요? 천국은 감사하는 마음, 소중함을 아는 마음, 어린아이 같은 마음, 잃어버린 양 같은 마음, 그 마음을 어쨌든지 가진 사람들이 가는 곳이 천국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이야기냐 하면은요, 더 이상 우리가 세상에 붙들려 살지 않아도 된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럼 세상에 붙들려 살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일만 달란트 탕감받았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됐기 때문에 너희들 그거 이천만 원, 백 데나리온 그거 안 받아도 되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인지하는 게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거 안 받아도 너희들 산다. 세상의 법칙 따라가지 않아도 너희들 굶어 죽지 않는다. 거지되지 않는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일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이 먹여 살려줄 테니까 백수로 평생 살아라, 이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 혹시 내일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내일 우리 자식들이 이러면 이런 일 없다는 거예요. 없다. 하나님이 다 필요하니까 주시는 거고, 필요하니까 그 일을 주신 하나님은 채워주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은 자유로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사람들에게 드러내며 사는 거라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지향점이에요. 지향점. 예수 믿고 돈 많이 벌어서 이거 가지고 가난한 사람 돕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노래해야지, 이게 지향점이 아니에요. 이건 잘못된 지향점이에요. 돈 많이 버는 길로 가서는 이웃을 돕는 데까지 도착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리로 못 간다고요.
우리의 지향점은 내가 탕감 받았으니까 나도 탕감해줘야지. 그러면 내가 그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죄에 붙들려 사는 게 아니라 자유 안에서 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천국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의 지향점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못하는 거예요, 그걸. 못한다고요, 인간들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지를 알아요. 근데 거기를 붙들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 자유를 가지고 쓸만한 삶을 살아가지를 못하고 여전히 또 모으고 있다고요. 여전히. 아직도 여전히 모으고 있어요. 얼마나 살려고 아직도 모으고 있어요. 언제, 언제 하나님 영광 위해서 뭐 언제 쓸만한 행동을 언제 용서하고 언제 나눠주고 언제 할 거예요. 지금 몇 년 더 산다고 아직도 모으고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살려만 주십시오 했는데 하나님이 애굽에서 건져서 가나안 땅을 다 줬어요. 풍요로운 거 다 줬단 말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거 다 줬어요. 열두 명의 정탐꾼이 정탐하러 가나안 들어갔을 때 포도송이가 얼마나요? 이때 심한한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막 이고 올 정도로 그렇게 좋은 데를 줬어요. 자기들은 이 먹고 사는 것만 해결되면 그 큰 은혜만 가지면 다 용서할 것처럼 막 행동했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먹고 사는 일이 해결되니까 어떻게 해요? 더 많이요, 더 많이. 더, 더, 더 주세요, 더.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한국에 있는 교회들이 새벽마다 모여가지고 가운데다가 난로 피워놓고 밤에 고구마 쪄먹으면서 밤새 기도하죠. 철야기도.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돈 주시면 하나님 영광에 선교하고 하나님 영광에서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으로 살겠다고. 다 어디 갔어요, 그 사람들? 다 죽은 건 아니잖아요. 요즘 백 살 넘어 사는데. 다 침묵하고 있죠. 다 그냥 그냥 저냥 살아요. 편안하게 그냥 산다고요. 그러면서 편안하게 늘어져 살면서 하는 일이 뭐예요? 에이구, 저 사람 잘못이네. 저 사람 똑바로 못 사네. 이러고 그냥 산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우리의 한계예요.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이 결국 우리한테 해주고 싶은 건 뭐예요? 애초에 십칠 장 제일 마지막에 있었던 그때 예수님께서 본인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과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하시니라. 여기서부터 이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용서가 뭔지, 천국이 왜 용서인지 그것을 완성하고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죽는다. 예수님 안 죽으면 왜요? 우리가 실력 없어서 못할까 봐요? 그래, 니네가 실력 있는지 없는지 용서 이야기 한번 해볼까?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너희가 백 데나리온 용서해 줄 수 있는지 한번 볼까? 니네 못해. 너희들 못하잖아. 역사가 너희들이 못한다는 증거야. 그래서 내가 용서라는 그 단어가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는, 천국이라고 하는 그 공간과 장소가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이 뭔지, 용서가 뭔지, 그래서 그 용서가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원래는 무엇을 만들어내고자 한 거였는지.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우리가 아무것도 없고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종되었던 애굽에서 건져내서 이렇게 많은 걸 얻었네. 자, 우리도 그러면 우리 이웃을 섬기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함께 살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천국이 되었겠죠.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어요? 지옥이 됐죠. 지옥이라는 게 뭐예요? 아니, 자기 욕심 이루자고 자기 자식을 인신제물로 드리는 게 그게 지옥 아니면 뭐예요? 그 지옥 아닙니까? 뭐 어디 뭐, 뭐 뜨거운 불에다가 우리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게 지옥이에요? 내 안에 있는 그 탐욕과 욕심이 내 자식을 찢어발겨서라도 내 욕심을 채우겠다. 이게 지옥이죠. 분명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천국 같은 세상을 줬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것들이 천국을 지옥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옥 같은 세상에 오셔서 이 지옥에게 천국을 알려주시고 천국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머리가 되셔서 세워가는 거죠. 그게 교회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용서해라. 함께 가라. 너 할 수 있다. 그게 자유를 가진 사람이 할, 할 수 있는 일이다. 세상에 붙들려 있는 사람, 죄에 붙들려 있는 사람은 용서 못한다. 근데 예수님에게 붙들려 있는 사람, 예수님이라고 하는 나무에 접붙임된 사람들은 용서한다. 그렇다고 무슨 용서한다고 해서 가가지고 뽀뽀해줘라 이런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마음에서 덜어내는 거예요. 덜어내는 거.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